오늘은 열왕기하 이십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 하겠습니다. 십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이제 여기서 여, 여, 이의 제사장 힐기야와 제사장 힐기야와 그 다음에 아, 아히감과 악, 악볼과 사반과 아사야가 상당히 고위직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상당히 고위직들인데 이들이 여신, 여선지자 훌다에게 갔습니다. 여선지자 훌다에게. 그러니까 이 여선지자 훌다가 보편적인 사람은 아니라는 거죠. 상당한 고위직들이 가서 그에게 하나님 말씀을 듣는다고 하니까. 그런데 여, 여선지자들은 사실은 이제 성경에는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성경에 많이 나오지 않는데, 어, 몇, 몇 명이 나오긴 합니다. 근데, 어, 그들이 대, 대체적으로 무슨 일을 했는지는 잘은 나오지는 않지만 어쨌든 이제, 어, 이, 예, 훌다 외에 저기 아론과 모세의 누이 미리암, 이 사람도 선지자거든요. 여선지자거든요. 미리암. 그 다음에 드보라도 여선지자. 미리암 또 드보라. 뭐 또 뭐 한두 명 더 나오는데 대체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람의 이름은 그 정도, 그 정도가 여선지자인데, 어, 그러나 여선지자의 일은 정확하게, 예, 얘네들이 무슨 일을 했는지는 또 얼마나 권세가 있는지는 잘 모릅니다. 어, 근데 확실한 것은 뭐냐 그러면 이 당시에 지금, 어, 요 요시야 이 요 당시에 그 훌다라는 선지자 외에 또 그 아주 유명하게 활동하고 있던 선지자가 둘이가 있었는데 그게 예레미야하고 스바냐였습니다. 이, 이 둘이가, 어, 이 시기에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그런데 이제 예레미야하고 스바냐가 아닌 훌다에게 이렇게 왕이 사람을 파견한 이유는 아마도 두, 둘 중에 하나일 겁니다. 둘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아직 예레미야하고 스바냐가 전국구 인물이 아직 안 되었거나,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훌다가 좀 더 선배고 좀 더 영향력이 있거나, 아니면은 예레미야하고 스바냐는 예루살렘에서 활동하고 있지 않았을 거예요. 아마 다른 지역으로 파, 다른 지역에 돌아다니면서 활동하고 있었을 것이고, 여-, 그에 비해서 훌다는 예루살렘에서 딱 짱 박혀서 활동한 사람입니다. 왜냐 그러면은 이 여선지자 훌다의 남편이 예루살렘에서 왕의 직속 부하였거든요. 왕의 직속 부하였기 때문에, 어, 이 여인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었고, 예레미야하고 스바냐는, 사실은 스바냐 같은 경우는 왕족이거든요. 왕족인데 예루살렘에 거-, 거하지 않고 다른 지역으로 이렇게 돌아다녔다. 그래서 이제 어쨌든 이 훌다라는, 왜 그 말씀을 하냐 그러면 이 훌다라는 그 여선지자가 그렇게 만만한 존재는 아니라는 것이죠. 그 당대를 대표하는 예레미야도 있고 스바냐도 있던 시대에 같은 활동한 선지자이기 때문에 이름은 여기 한 번 나올 뿐이지만 그렇게 만만한 존재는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십사 절에 이에 제사장 hil기야와 아히감과 악볼과 사본과 아사야가 여선지자 홀다에게 나아가니 저는 하라스의 손자 디과의 아들, 디과의 아들 예복을 주관하는 살룸의 아내라. 살룸인데, 살룸인데 그 살룸이라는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이냐면 왕의 예복. 우리로 말하면은, 어, 뭘까요? 음, 어, 그 뭐라 그럴까요? 그 비서실장도 아니고 경호실장도 아니고 왜 그 왕들의 그 어떤 그 행사를 주관하는 거 있잖아요. 왕들의 행사를 딱 주관하는, 예, 그러한, 그러한 일을, 어, 하는 것이죠. 아들 예복, 예복을 주관하는 살룸의 아내라. 살룸의 아내. 그러니까, 어, 훌다가 살룸의 아내인데 그 남편이 왕의 예복을 주관하는 그러한 자였다. 예루살렘 둘째 구역에 거하였더라. 저희가 더불어 말하매. 십오 절에 훌다가 저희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는 너희를 내게 보낸 사람에게 고하기를. 그냥 딱 이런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선지자들은 벌써 오자마자 그냥 딱 벌써 하나님께서 먼저 미리 말씀을 해주시니까 딱 알아요. 어, 그 사람에게 고하매. 여기서 보면 재밌는 게 뭐냐면, 어, 십오 절에 훌다가 저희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는 너희를 보낸 사람에게 고하기를. 예. 분명히 요시야 왕인지 알면서도 너희를 보낸 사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를 보낸 사람. 그러니까 이것은 무엇을 지금 의미할까요? 모든 선지자는 왕의 후견인, 왕을 지도하는 자, 이런 개념. 그러니까 엘리사 시대 이후에, 엘리사 시대 이후에 여러분 잘 알다시피 엘리사하고 왕은 아주 밀접한 관계에 있었잖아요. 모든 것들을 엘리사가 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그, 그 말에 의해서 했습니다. 엘리야는 왕과 아주 적대적인 관계였지만 엘리사는 왕과 아주 긴밀한 관계에 있으면서 사역을 했어요. 기억나시죠, 여러분? 그래서 지난번에도 그, 그 설교할 때 제가 그랬습니다. 우리는 그 뭐 가진 자에 대해서 그 각을 세우고 그들에 대해서 우리가 항상 어 뭡니까 이렇게 안 좋은 시각으로 가지 그런 선지자들은 그런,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라 선지자는 어 그때 엘리야 시대 때 왕이 아합이니까 아합 왕을 하나님이 회개시키기 위해서 엘리야를, 엘리야를 사용해서 채찍질하고 또 책망하고 지적하고 이렇게 한 게 엘리야였고, 그 엘리, 그 다음에 엘리사는 그 왕의 마음을 바꾸기 위해서 당근과 채찍을 같이 줬단 말이죠. 그러니까 목표는 뭡니까? 왕의 마음을 바꾸는 거지. 그게 목표예요. 그리고 그 자기의 주신 은사대로 어떤 사람은 찌르고 어떤 사람은 자꾸 홀리고 달래고.
이런, 이런 차이인 것을 여러분 분명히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저 사람 기득권자를 향해서 우리가, 어, 항상 비판해야 된다. 그게 아니에요. 우리의 마음은 기득권자건 그가 가진 자건 간에 그 사람의 마음을 바꾸려고 노력하는. 그래서 어때 어떤 사람은 그의 성향에 맞게 그 사람이 죄를 지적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성향에 맞게 그 사람을 자꾸 다독일 사람도 있을 것이고, 목표는 바꾸는 것이지, 예, 보편적인 세상 사람들처럼 나는 대항할 거야, 그런 거 전혀 아니라는 걸 우리 성도는 꼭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그렇게 소망을 두는 게 아니잖아요. 이 세상에 소망을 둬가지고 그 사람이 뭔가, 어, 높은 뭔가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뭔가 기대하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이 하나님 말씀대로 좀 회개하고 돌아서는 것, 그거 하나가 우리가 목표를 삼고 있기 때문에, 예, 어떤 사람은 기득권자에게 반항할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딱 붙어가지고 그 옆에서 조언할 수도 있고, 여러분 그게 바로, 예, 성도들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엘리사 이후에, 엘리사 이후에 많은 선지자들은 그 엘리사의 그 사역이 스탠다드가 돼가지고 왕 옆에서 자꾸 이렇게 조언하고 가지 못하게 하고 하게 하고, 어, 또 회개를 촉구하고 왕 옆에서 계속 그렇게 이제 선지자들이 여러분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여선지자 훌다도, 어, 비록, 어, 내가 우리 남편이, 어, 그 왕의 예복을 담당한 사람이지만 나는 하나님께서 지금 대신해서 나를 사용하기 때문에 너를 보낸 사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 너희를 보낸 사람 이렇게 딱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선지자의 어떤 뭡니까 위치 또는 선지자의 그 어떤 자존심, 아이덴티티 뭐 이 정도 급으로 여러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십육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곳과 그 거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의 읽는 책의 모든 말대로 하리니, 이게 이제 뭐냐면은 어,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곳과 그 거민에게 재앙을 내리는데 어떻게 내리냐면 너희 유다 왕이 읽었던 그대로 할 것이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요시야가 그 뭡니까 성전을 수리하다가 말씀이 나왔잖아요. 그 말씀이 나와서 어, 십, 십 절 봅시다. 그 앞에 십 절. 또 왕, 왕이 고하여 가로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왕 앞에서 읽으매 왕이 율법책의 말을 듣자 곧 그 옷을 찢으니라. 그러니까 그 왕은 그 제사장 hil기야를 통해서 받은 책을 가지고 읽어보니까, 어? 읽어보니까 일, 에, 사반, 서기관 사반이 그걸 읽어보니까 너무 충격적인 거죠. 어? 요시야가 듣기에 너무 충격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동안에 요시야는 성경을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거예요. 왕인데 한 번도 보지 못했다가 그 서기관 사반이 딱 읽는 것을 듣고 너무 충격받아 자기 옷을 찢은 거예요. 왜 찢, 찢었을까요? 회개의 모습과 괴로움의 모습이 그 옷을 찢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지금 요시야가 뭘 들었겠냐 이 말이에요. 엄청난 경고를 들었을 거 아니에요. 엄청난 경고를 들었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 여선지자 훌다가 대번에 하는 말이 네 왕이 읽었던 또는 네 왕이 들었던 그대로 되리라 이렇게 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벌써 선지자죠. 선지자는 가만히 집에 있는데도 하나님이 다 가르쳐 준 거예요. 다 가르쳐 준 거예요. 그래서 어, 이 부하들이 오자마자, 왕의 부하들이 오자마자, 그 어, 고관 대장들인데 부하들이 오자마자 네 왕이 읽은 대로, 정확히 말해서 네 왕이 들은 대로예요. 들은 대로. 사반이 읽었으니까 네 왕이 들은 대로 예, 하나님의 예언이 성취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십칠 절에 이는 백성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 신에게 분향하며 그 손의 모든 소위, 소위로 나의 노를 격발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이곳을 향하여 발한 진노가 꺼지지 아니하리라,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어, 여러분 이제 이 십칠 절에 보면요, 어, 너희들은 한 번도 어, 우상을 숭배, 숭배하지 않은 적이 없었다는 거예요. 출애굽한 이후에 우상을 한 번도 너희는 예, 저기 숭배하지 않은 일이 없었다. 이것을 보면요, 이 지금 열왕기하 이십이 장 이 썼던 이 시기를 한번 봐봐요. 이 시기를 보면은 어, 모든 지구에서, 모든 전체 지구에서, 저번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었지만 이때는 중국도 있었을 것이고, 그렇죠. 남미, 북미, 인디언도 있을, 인디언도 있을 것이고, 다 전 세계 국민들이 다 있어요. 다 있단 말이에요. 이스라엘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 그 온 세상에서 이스라엘에게만 하나님 말씀이 주어졌단 말이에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 말씀이 주어졌고 이스라엘에게만 무엇이 우상인지를 알려줬어요. 성경을 통해서. 근데 이스라엘조차도 이렇게 돼버리면 모든 지구 땅덩어리 전체가 하나님 섬긴 사람 단 한 명도 없죠. 징글징글하지 않나요? 하나님이 창조하셨습니다. 에덴에서 사람을 아담, 아담과 하와를 만들었어요. 그 이후에 그가 죄를 지었고, 그 다음에 우리는 홍수 사건도, 노아의 홍수 사건도 있었고, 그 바벨탑 사건도 있고, 쭉쭉 그러면서 이제 민족이 퍼져나가는 거잖아요. 쭉 민족이 퍼져나가는데 어쨌든 열왕기하 이십이 장에서 판단하는 것은 너희들은 도무지 언제든지 우상을 섬겼다는 거예요. 언제든지 나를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렇다 보면 확대되다 보면 지구 전체 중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징글징글한 거예요. 이 인간들아, 내가 너희를 창조하였는데 단 한 사람도 어, 나를 섬기지 않고 전부 다 이렇게 우상을 숭배하고, 심지어 나는, 나는 내 백성을 선택해서 내가 너희들한테 말씀을 주고 너희들이 말씀을 간직한, 바울이 뭐라고 했어요? 유대인의 장점이 뭐라고 했습니까? 유대인의 가장 큰 예, 장점은 뭐냐? 말씀을 온전히 맡은 그 민족이 유대인의 장점이었잖아요. 근데 말씀을 온전히 맡은 너희들까지 도대체 하나님을 이렇게 잊어버리고 배신하면 도대체 내가 이 인간들을 만든 이유가 뭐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어, 홍수로 다 쓸어버려도 하나도 아깝지 않은 우리 그런 민족이었다는 거예요. 그런 민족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십칠 절에 모든 중간에 모든 소위로 나의 노를 격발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이곳을 향하여 발한 진노가 꺼지지 아니라 하리라 하셨더라. 하나님의 노가 격발했다는 건 그냥 끝까지 찼다. 끝까지 차고 그 다음에 진노가 꺼지지 아니하리라 그랬습니다. 진노가 꺼지지 아니하리라.
십팔 절에 너희를 보내어 여호와께 묻게 한 유다 왕에게는 너희가 이렇게 고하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들은 말을 의논컨대. 이제 여기서는 아까 너희를 보내어 묻는 사람에게 고하라. 그런데 이제는 유다 왕에게 고하라. 이렇게 그냥 이건 뭐냐면 좀 더 구체적으로 요시야 개인에게 이제 이것은 예언을 하는 거예요. 아까 그것은 요시야 왕에게 예언하면서 유다 전체를 예언하는 것이고요. 이번에는 요시야 왕 딱 한 명에게 한 명을 예언합니다. 어, 내가 이곳과 그 거민에 대하여 빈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한 말을 네가 듣고 마음이 연하여 여호와 앞 곧 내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니라. 그러니까 <clears throat> 서기관 사반이 <clears throat> 서기관 사반이 쭉 율법책을 읽어주니까 그것을 요시야가 그, 그것을 듣고 그 앞에서 옷을 찢고 막 통회 자복을 했잖아요. 근데 그, 어, 훌다 선지자가 그걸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이런 게 여러분 선지자입니다. 그러니까 이 선지자는 나는 하나님 말씀을 들었다 그래가지고 선지자 되는 게 아니에요. 선지자는 자기가 들은 것이 정확하게 객관적이고 역사적으로 증명이 돼야만 선지자가 되는 거예요. 음? 증명이 돼야지만. 그래서 그, 그렇게, 그렇게 증명이 돼야만 선지자라는 증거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자기 말에 증명을 할 수 있는 선지자들을 왕이나 다른 고관대자들이 함부로 못하는 거예요. 그다음부터는. 그러니까 여기서 훌다는 뭡니까? 안 봤는데 왕실에 일어난 일을 소상히 알고 있잖아요. 이게 바로 선지자, 이게. 그러니까 선지자는 야, 저 사람이 공부를 열심히 했단다. 야, 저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한다. 그런, 그런 식이 아니고 직접 객관적으로 예, 예. 만약에 현대 이십일 세기에 선지자가 있었다. 음? 이십일 세기 선지자 있으면요. 제가 지난번에 그 설교할 때 그랬지만 이십일 세기는 선지자 전혀 없습니다. 왜냐? 우리나라에 선지자 있으면, 이십일 세기 선지자 있으면 분명히 그 선지자 중에 한 명이 인천에서 떠가는 세월호 못, 못 나가게 해라. 그거 바다에 빠진다라고 예, 예언이 됐었어야 돼요. 그리고 객관적으로 실현이 돼야 돼요. 객관적으로 실현이 되지 않으면 아무도 믿지 않는 게 여러분 선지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수많은 사람이 하나님 말씀 듣다 이런 거 전부 다 헛된 겁니다. 헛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누구 거 듣지 마, 예언 받으려고 그러지 말고 아무것도 받지 마십시오. 그 사람들 하나도 못 맞춰요. 객관적인 사실. 근데 선지자가 되려면 객관적인 사실, 또 역사적으로 그게 실현돼 버린 것. 음? 어, 삼 년 전에 이야기했는데 삼 년 후에 딱 실현이 돼버렸다든지, 아니면 그 배 지금 출항하면은 그 배 가라앉는다든지, 이렇게 누가 봐도 객관적인 사건들을 예언하지 않으면 아무도 선지자 못 됩니다. 근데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뭐 그런 식의 예언, 아유, 천만의 말씀이에요. 여기 훌다 보십시오. 니네 왕이 옷 찢은 것까지 다 알고 있잖아요. 근데 하는 게 뭐냐면, 이 훌다가 뭐라냐면, 네 왕이 들었던 그 이야기, 그 이야기가, 어, 그게 하나님께 상달됐고, 상달됐고, 너에게 그래서 하나님이 회개의 그 열매가 있을 것이다 라고 훌다가 이야기합니다.
그 십구 절 봅시다. 내가 이곳과 그 거민에게 대하여 빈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한 말을 내가 듣고. 지금 재밌는 게 뭐냐면 십구 절 상반절이잖아요. 요시야가 무엇을 들었는지까지 알아요. 예. 요시야가 사반이 무엇을 읽어줬는데까지만 딱 다 읽어줬는지도 아, 알게 됩니다. 근데 뭐라고 했냐면은 뭐라고 예언을 했냐. 그 사반이 뭐라고 읽었냐면 이곳과 내가 이곳과 그 거민에 대하여 빈터가 되고, 빈터가 뭡니까? 완전히 완전히 허무하게 다 끝나버렸다는 거예요. 예루살렘 같은 거 다 끝나버렸다. 빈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그 말, 그 말을 네가 들었다. 어? 네가 들었다. 요, 요시야가 들었다. 그런데 마음이 연하여 여호와 앞에 곧 내 앞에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듣-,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노라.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됐다는 것을 그렇게 얘기하고 요, 요시야 너를 용서해 주겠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요시야 너를 용서해 주겠다. 근데 요시야가 용서해, 요시야가 용서받은 게 뭐냐면은 이십 절 보십시오. 그러므로 내가 너로 너희 열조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어? 열조의 묘실로 평안히 들어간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나타낸다 그랬습니까? 이스라엘은요, 구약, 구약에는, 여러분, 구약에는 천국과 지옥의 개념이 거의 없습니다. 천국과 지옥의 개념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천국과 지옥의 개념은 언제부터 주로 나타나냐 그러면, 어, 신약과 구약 사이를 중간사라 그러거든요. 신약과 구약의 사이를 중간사. 요걸 말라기부터 마태복음 사이를 중간사라 그래요. 요게 한 사백 년 됩니다. 요 사백 년 될 요때부터 천국과 지옥의 개념이 나와요. 그러니까 구약에는 천국과 지옥의 개념이 안 나옵니다. 거의. 그러면서 천국과 지옥을 왜 우리가 소중히 여기냐 그러면은, 그리고 신약에서 예수님이 가장 말씀 많이 했기 때문에 천국과 지옥의 개념을 우리는 소중히 여기죠. 근데 구약에는 거의 안 나옵니다. 구약에. 그래서 여러분 나중에 보면은요, 어, 다음, 다음 주 수요일 날 제가 이제, 에, 바울, 바울을 대해서 설교할 때 말씀을 드릴 건데요. 바리새인들은 사, 사후의 세계를 인정하고 사두개인들은 사후의 세계를 인정하지 않아요. 어? 야, 무슨 천국과 지옥이 있어. 사두개인들은 그러고 바, 바리새인들은 사후 세계를 인정합니다. 그래서, 어, 바로가, 어, 자기를 변호할 때 나는 바리새인이다. 나는 죽은 자의 부활에서 이야기했다. 이렇게 사도행전 이십삼 장에 이야기하거든요. 그때 바울을 죽이려고 모였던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이 자기들끼리 싸워. 자기들끼리. 어? 죽어서 천국이 있다 없다. 자기들끼리 싸워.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바울은 둘이 싸움 붙여버린 거예요. 그만큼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은 아주 앙숙입니다. 근데 얘는 예, 영적, 어, 내면에 내세의 세계가 있다고 얘는 죽으면 끝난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은요, 고대 이스라엘은 천국과 지옥의 개념이 없어요. 그럼 뭐가 있다 그랬습니까? 두 가지예요. 두 가지. 첫 번째는 뭐냐면, 어, 비명 행사하는 거, 길거리에서 죽는 거. 그래서 어디 묻힌지도 모르는 거. 이것은 다른 말로 지옥과 같은 개념이에요. 아, 개는 하나님께 버림받았다. 지옥과 같은. 두 번째 뭡니까? 무자한 사람. 내가 이 땅에서 영원히 사는 게 뭐예요? 내 자손이 대대를 이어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녀가 없다. 그것은 현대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서 나는, 어, 자녀가 아들이 없습니다. 그 개념하고 달라요. 어? 그 이스라엘의 자녀가 없으면 나는 하나님께 버림받은 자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 버림받은 것은 비명행사하는 거, 객사하는 거. 두 번째, 자녀가 없는 거. 이건데 여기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했냐면 너의 열조에 돌아가서 평안히 묻게 하겠다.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너를, 예, 우리로 말하면 천국 가게 했다 이 뜻이에요. 영적인 복을 받았다. 그 뜻이기 때문에 요시야에게 그런 걸 주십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요, 요시야는 예루살렘 성에서 묻혀요. 열조에 묻힙니다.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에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가 눈으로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사자리 왕에게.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게 분명히 요시야에게 평안하게, 예? 마지막을 고할 것을 이야기하는데요. 참 이게 이제 그 요시야가 어떻게 죽느냐면, 어, 애굽의 왕, 애굽의, 애굽의 전투랑 하거든요. 애굽과 전투를 하다가 바로 느고와 전투에서 전사하고 말아요. 전사하고 말아요. 그러니까 아니 여기서 보면은 하나님의 명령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 전쟁에서 전사를 하고 말거든요. 근데 여기서 보면 왠지 요시야는 자기 수명을 다하고 이렇게 이제 수명을 다하고 그냥 편안히 죽을 것 같은데 이렇게 예언했음에도 불구하고 전쟁에 죽습니다. 그건 여러분 왜 그러냐면 한번 자세히 한번 읽어보십시오. 그러므로 내가 너로 너희 열조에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온다 했잖아요. 평안히 죽는다는 얘기 안 했잖아. 평안하게 묘실로 들어. 그래서 비, 그, 어, 전쟁에서 전사하지만 결국은 부하들에 의해서 실려서 예루살렘에, 예, 묘로 들어와요. 그러니까 이거 읽어보면 네가 평안히 죽겠다는 말 아니, 아니에요. 또 보십시다. 내가 이곳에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가 눈으로 보지 못하. 모든 재앙을 눈으로 보지 못하게 했다 그랬지 네가 평안히 죽는다 그런 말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자세히 보면은 우리가 언뜻 보면은 요시야가 평안히 죽을 것이라는 예언을 받은 것 같지만 평안히 죽는다는 예언을 받지 않고 평안히 묘실에 들어올 것이고 네 눈에서는 재앙을 보지 않을 것이다. 요게 성취된 겁니다. 그래서 그대로 성취가 됐어요. 뭐가 성취가 됐느냐? 이, 이, 이 요시야의 아들이 요아김이거든요. 요아김 때 유다가 멸망을 합니다. 완전히 멸망을 해요. 유다가. 근데 그것을 안 보는 특혜를 주신 겁니다. 그걸 안 보는. 여러분 이게 참 보면은 아 여기서 우리가 좀 잘 봐야 될 게 뭐냐면 십칠 절 맨 마지막에 진노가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냐. 이게 뭔지 압니까? 이제 회개의 때가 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는 회개의 때가 넘어버린 겁니다. 이제는 그 열차는 어때요? 그냥 가는 거예요. 근데 그 여-, 그냥 가는데 요시야가 회개를 했죠. 그때만 용서가 되고 그냥 유다는 끝나게 돼버립니다. 그래서 아, 우리에게도 회개의 때가 있는 것이지 아무 때나 회개가 되는 게 아니라는 걸 여러분 알아야 돼요. 아무 때나 회개가 되는 게 아니에요. 제가 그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만났을 때 나이가 좀 더 젊을수록 감수성이 예민합니다. 여러분 알죠? 그 나이가 점점 들어서도 들으면은 세상살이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고 모두 별, 그 덤덤한 지역으로 넘어가요. 덤덤한 지역으로. 신기하죠? 그 거의 그러잖아요. 얘들이 그래서 뭐 그 마음에 울고 웃고 까르르거리고 그런 것은 젊었을수록 많이 합니다. 그 뭐예요? 회개도 젊었을 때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가능하다. 나이가 점점 들어가게 되면요, 더 어려워집니다. 여러분. 더 어려워져요. 그 나이가 들면은, 예, 나이가 들어서 이제 우울증 걸려서 우는 거 말고 감화 감동 받거나 이래가지고 웃거나 우는 게 훨씬 형격이 떨어져요. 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어, 알잖아요. 여고생들은 지나가는 뭐 참새만 봐도 운, 까르르 웃는다고. 그러니까 이 회개는 뭡니까, 여러분? 회개는 감수성과 연관되어 있거든요. 회개는 감수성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근데 젊었을 때 지금 내가 지금 당장 회개하지 않으면 내일 내가 회개할 수 있다? 아니에요. 더 못하는 지역으로 자꾸 넘어갑니다. 자꾸 자꾸 회개와 멀어지는 관계로 넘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대충 살지 말고 회개를 내일로 미루지 말고 회개하기 가장 좋은 것은 지금 현재예요. 여러분 인생에서 지금 현재가 회개하기 가장 좋고 내일은 어려워집니다. 근데 사람들은 자꾸 회개를 내일로 미뤄요. 회개가 안 되는 지역으로 가게 돼요. 가게 돼요. 그러다가 여러분 어느 순간 딱 되면 덜커덕 걸려버리면 전혀 말씀에 감화감동이 없는 시대가 와버립니다. 들어도 담덤하고 들어도 그냥 가만히 있고, 음? 이런 시대에 들어와 버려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이미 기차는 끝나고 이제 마지막까지 차가 나오는데 한두 번의 회개와 한두 번의 선한 행위로 여러분의 잠시 잠깐의 행복을 누릴 수 있어도 결국은 그건 어때요? 막판까지 가서 끝나버리잖아요. 이게 지금 아까 십칠 절에 읽었던, 예, 발한 진노가 꺼지지 아니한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유다를 멸망시키기로 마음을 먹었다 이 뜻이에요. 그런데 유다를 멸망시키기로 마음을 먹었는데 요시야 너 때만큼은 내가 그 멸망을 잠깐 연기해 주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아들 되자마자 요야김이 되자마자 삼 년 만에 끝내버립니다. 여러분, 삼 년 만에 딱 예루살렘 끝내버려요. 그리고 끝. 이게, 이게 얼마나 무서운 겁니까? 그래서, 어, 자꾸 하나님 말씀이 여러분 마음을 강타하고 아, 내가 잘못 살았구나 걸 느끼게 해주고 그 말씀 붙들고 회개로 들어가야 돼요. 그 말씀 붙들고 회개로 들어가지 않으면 저는 제일 우려되는 게 뭐냐 그러면 제, 제가 설교를 되게 강하게 하거든요. 제가 설교를 강하게 하는데 그 강하게 하는 것을 받고 자기가 소화를 시켜버리면, 회개하자고 소화를 시키면은 진짜 단단해져요, 이게. 그 다음에 어떤 강한 말도 이 사람 깨지 못합니다. 저는 이게 제가 이것은 어릴 청년 아니 청년들을 제가 사역할 때부터 내가 항상 에, 저의 그 딜레마예요. 딜레마가 뭐냐면 저한테 들은 사람이 나중에 더 강팍해진 걸 제가 훨씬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설교를 이렇게 해야 될까 자꾸 어 제가 딜레마를 봐요. 이 이렇게 설교하는 게 맞는데 또 이렇게 설교하면서 사람들이 변하는 사람이 있는데 또 반대로 이 설교 이후에 더 강해진 사람도 제가 많이 봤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설교를 해야 되나? 내가 이것을 이 사람을 더 어, 악한 곳으로 끌고 가고 있지 않나? 이런 딜레마에 좀 오랫동안 빠졌습니다. 제가 그 설교 때문에 딜레마가 두 가지인데 첫 번째 그거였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제가 설교하고 떠나면은 제 후임이 잘 적응을 못해요. 제 후임이 그 부서를 잘 감당을 못해요. 그래서 나중에는 그 후임이 들어와가지고 그들에게 성경 공부를 가르치는데 이 성경 공부 배우는 사람들이 이 후임한테 저기 하는 게 아니라 자꾸 나한테 다시 물어봐요. 목사님 이게 맞나요? 이게 맞나요? 그 전도사님이 또 그 목사님 이렇게 말씀해 이게 맞나요? 근데 보면은 틀리게 말해놨거든요. 그건 이거다라고 하면은 곧바로 시간이 지나서 좀 지나면은 이 전도사한테 이 목사님한테 이 제자들이 부딪혀버려요. 아니랬는데요? 정대운 목사님 아니랬는데요? 시간이 지나면 나하고 이 사람이 원수가 돼버려요. 원수가. 저는 이런 경우 많이 경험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요 말씀을 전달할 때 상당한 딜레마에 빠졌었습니다. 내가 너무 했나? 내가 너무 이렇게 하나? 그 중에 하나가 말씀 계속 듣고도 회개하지 않은 사람의 강팍함의 빠른 속도의 진행. 이거 상당히 여러분 제가 우려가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정말 하나님 말씀을 둥글게 둥글게 그래서 이 말이 저 말인지 저 말이 이 말인지 모르게 그냥 쭉쭉 지나간다 그러면 그러면 괜찮아요. 그럼 그 말씀에 내가 회개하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콕콕콕 찌르면도, 찌르면도 또 참고 또 참고 그러면요 단단해 강팍해지고 단단해지고 깨지 못하고 이렇게 되면서 말씀이 들어가면 어떤 부류는 회개하고 어떤 부류는 더 악해지고 이런 경우를 너무나 많이 봤습니다. 여러분 이 예루, 예루살렘 멸망해요. 이제 남유다는 마지막을 향해서 치닫고 있습니다. 그때 회개해봐야 하나님은 잠시 요시야 때 한번 행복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그것을 그대로 끝내버리고 맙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기회를 주실 때 자꾸 이 말씀을 듣고 여러분의 양심이 찔림을 당할 때 또 훌훌 털고 또 그, 그러겠지 그럼 나가봐서 또 하루를 살아가는 그렇게 하지 말고 이 말씀 하나하나 가지고 여러분이 주 앞에 회개해야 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